키시페, 키시페, 키시포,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레트, 레트, 센티모란다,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 단치단,
엄마. 괜찮아?
미끄럽다고. 여기서 바꾸자, 엄마. 여기서.
안 돼, 여기서 못 바꿔. 식당 가.
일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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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처리. 나 해볼게.
어제 진짜 초딩들이 딱 좋아할 만한.
어, 맞아, 맞아.
어.
야, 나 아무렇지도 않다.
엄마가 언니 좋은 잠바 빌려줬어.
이 녀석은 너 오늘 찍을 거면 너가 나한테 빌려줘. 그거 만들어, 유튜브 내가 찍어서 만들어줄게. 어?
또 오리를 만들게요.
오리를 만드는 거예요.
차가 지나다니는 좀 더 빨리 가.
자, 가요. 가요.
오!
우리가 완성됐어요.
이게 뭐예요? 내가 해드릴게. 갑자기 눈이 많이 와. 갈게. 부지런히 건너야 돼. 미끄러우니까. 하지 마라.
바로?
<laughs> 미끄러워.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눈이 오지.
어. 어.
어린이 보호구역인가?
아, 표지판이 떨어졌나 봐.
찾아볼까?
스쿨존.
어린이 보호구역이었습니다.
<laughs> 어린이 보호구역이었습니다.
저번에 잘했죠? 환경보호?
<laughs> 깜짝이야. 네, 가자, 가자, 가자.
다 애들이 매운 걸 못 먹어가지고. 저희 된장찌개 하나, 불고기 하나, 갈비탕 하나 이렇게.
엄마 너무 싫어.
아, 엄마 너무 너무 아파.
이렇게 하면 따뜻해. 마른 주스도 있고.
모자, 자기, 아, 모자 그거 안 따뜻하지?
따뜻해.
아, 따뜻해 보자.
둘 다 동갑.
주원이 넣어놔야지 학교 따뜻해. 우리 몸은.
둘 다 동갑이네.
갈비탕, 된장찌개, 돼지불고기.
해지 말고.
된장찌개, 돼지불고기. 사장님 막걸리도 하나만 주세요.
아, 너무 생각하면 안 돼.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만져봐. 만져봐.
아, 나도 날려줘.
아니.
이게 뭐야? 아, 왜? 네가 지웠잖아. 아,
아, 이거 유빈아 왜 그러니 자꾸
미안해. 왜 그래? 그래.
언니 이거.
내가 뭐 네가
뭐 언니가.
아니, 언니 사진 지워.
지웠잖아. 지금 사진
아, 사진 찍지 마, 유리야.
아니요.
싫대서.
여기에 사과뽕이 떠있는데 왜 안 끼지?
거의 다 도착해서
못생겼어.
아,
아, 귀찮아대.
아, 불편.
유빈아 아빠랑 잘 바꾸자. 일로 와.
나도 찍을 거야.
아빠랑 잘 바꾸자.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그냥 그거 두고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그냥 일로 와.
아, 이렇게 있으면 되지. 어. <laughs>
아, 그러면 이걸. 아이고 참 진짜.
다리 빼는 게 놔주세요. 나좀 일단 잡수세요. 저 색깔
어디다 떨어져?
아빠 다리.
네, 감사합니다.
막걸리 하나만 주세요, 사장님.
Thank you.
언니, 필요할 것 같아.
아니 이게 네 젓가락 아니야? 이거 뭐야, 갈비탕 시켜놓고 된장찌개.
다 맛있어.
먹어, 다 먹으면 되지.
나는 먹는 거야. 아들 이거 뺏어 먹지 마세요. 너무 없어지고 있어요.
아, 맛있다. 저게 올갱이 된장찌개.
요즘
이게 이렇게 다들 잘 먹어줘야 식당 가서 4개 시키고
탄산은 뭐가 몸에 좋은 거야?
없을 수도 있어.
있네.
여기 멸치도 있고 시금치도 있어.
왜 저래? 왜 저래?
봐봐.
그래도 먹방 유튜브를 해.
그래서 아까
할까?
아니, 안 돼.
이거 나 해볼래. 그래도 엄마 진짜 미안한데 이거 한 번만 다시 해줘.
어떡해?
그러다 또 넘어지지 말고.
아, 이제 너무 아프다.
여기가 동막이야?
응.
<laughs> 내가 아까 아빠도 같이 어? 아빠가 나의 두 배인데 어떻게?
그래서 아빠 혼자 여기서 버스 타고 여주로 왔다 갔다.
그렇구나.
여보, 그렇구나. 이게 뭐야.
아, 정말
아빠 얘기하는데.
그랬구나. 정말 힘들었어.
아, 엄마는 신발 선택 잘못했어, 지금. 아, 아파.
너무 됐어.
아, 그러니까. 아빠 빨리.
아이씨, 엉덩이 비켜.
아, 김규리 진짜 좋아하네.
보도블럭을 밟으면 넘어지네.
아, 다이소에서 산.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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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짐 이슈. <laughs>
제가 일본 간식 중에서 탑2인 이거 이름은 모르는데 되게 맛있는 간식인데요. 먹어볼게요. 야, 제 손이 없어갖고 손가락으로 찍어야 돼요.
민아,
엄마, 말했다가 엄마, 봐봐.
어? 어? <laughs> 물에 안 빠졌어. 빨리 일어나. 따라.
한 명 쉬고 반반이네.
가자. 아, 신발.
빨리 와, 달려.
이모부가 만들어줬어.
어. 어? 야, 우리 가족은 이렇게 해서 이겨낸다면 다 이겨낼 수 있어.
이걸 이겨낸다면 서울도 갈 수 있고.
아, 서울 <laughs> 있어. 다리 위가 더 춥다, 저기야.
어?
다리 위가 더 추워.
그래?
어.
나 눈이 안 보여.
강천을 향해. 아.
어려워. 아, 너무 아파, 못 땄어.
횡단하는 것도 있다.
바닥이
쉣.
빨리 가. 눈이라서 그렇지. 앞에 보고.
똥이 떨어졌어.
어디? 어디?
저거 트럭 옆에 동그랗게.
그래? 부지런히 가. 아빠 불안해 하신다. 둘이야 부지런히 가야 돼 우리 이제.
아빠 여기서 눈에 떨어뜨리잖아. 엄마, 내가 특이한 거 알아냈어.
응?
양말에 뭐가 들어갔어.
Oh my God.
나무네.
다리가 끝났어. 예, 다리 끝났다.
예.
그냥 횡단보도로 가.
어디로 가? 사람들.
여기도 아무도 안 지나가.
나 진짜 한다. 야, 잠깐만, 여기 진짜 미친다.
그래도 오늘은 이게 눈이 좀 약간
천사인데? 천사야. 응?
일단 거기가 위험하다.
계속 가봐. 아빠 같은
여기 근데? 아, 근데
아빠는 사람인데
해봐.
아니 더 좋은 데 있어. 여주에서 영주까지 자전거 타고.
자전거는
자전거는 길만 하면
<laughs>
나 너무 앞에 안 보여.
엄마.
미끄러워, 미끄러워. 어, 미끄러워, 조심해.
밟고 가야지.
잡아, 잡. 어디 어리 어리 노노. 야, 이것 봐봐.
아, 이거 너무 적게 부은 거 아니야, 엄마?
응? 일부러 적게 부었어.
왜?
좀 적게 부어야 돼.
혀되었어.
응, 알아요.
<laughs> 아니, 왜 그래?
아, 왜 그래? 이렇게 먹어주면 돼. 음이 너무 높다. <laughs>
어우, 뜨거워.
음이 너무 높다. 음이 너무 높다. <laughs> 안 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천천히 주면 돼.
응.
뭐 이거 치즈인 줄 알고 엄마가 왜 샀지?
응.
아빠 안 와서 우리가
데리러 갈라 그랬대.
근데
애들은 바지가 괜찮. 나는 완전 바지가
주빈이도 가서 다 들었지.
벗어야 돼.
난 안 그러는데. 내가 여기서 가장 나아.
근데 우리 다 바지 있어, 애들?
어?
애들 다 바지 있어.
아니, 가서 이제 좀 말려야지.
나 할머니는 있어.
뜯거나.
오늘 이만큼 했으면 이제 즐겁게 한 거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아.
나 걸을래.
어?
나 걸을래.
방법은 하나가 있지. 택시를 불러서 우리 차까지 가면 돼.
걸을래. 걸어가면 안 돼.
응, 걸어가. 걸어갈 거야.
아빠 저거 봐봐.
여기까지 왔는데 걸어가야지.
아니, 이것 때문에 난 이게 애들 너무.
아빠 저거 봐봐. 꽁댕이, 고양이 꽁댕이야.
우리 눈만 안 오면 걸을 수 있는데.
응?
근데 나 지금 걸어가고 싶은데.
저거 진짜 모양이야?
어.
어.
응, 어떤 거?
저기서 뭐해?
몰라, 아까 올라갔어. 우리 만든
아, 진짜 고양이 궁뎅이.
고양이 꽁댕이.
<laughs> 고양이 뚱디.
왜?
진짜 순대국밥.
자, 출발합시다. 출발.
왜 나한텐 정색해?
포기하지 말자.
너 엄마 그거 만지지 말라 그랬잖아, 눈사람. 장갑 계속 젖으니까.
포기하지 말자.
이렇게 뜯어주면
엄마 가다가 화장실 가고 싶으면 어떡해?
그냥 길에다 싸야 되나? 모르겠네. 화장실 찾아보면 있겠지? 자기야, 가방 나 줘. 야, 둘이야 하지 마. 아빠 힘들어. 그렇게 하면. 이미 엎어서 밟아놓으면 아빠 힘들어. 자기야, 가. <laughs> 원래 나 어떻게 했는지 알아? 봐봐. Let it go, let it go. I just wait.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일어나. 에이, 야, 그렇게 일어나면 천사 망가졌지. 탁탁 털어.
차로 갔을 땐 이런 거 없었는데.
이쪽으로 안 왔어. 우린 전용도로 타고 다녔잖아.
어디가 은행나무?
저기 표지판 보이잖아. 반계리 은행나무.
아,
조심히 일어나야 돼. 어. 네.
어때? 아, 천사다.
오, 천사두.
이름이 천사 맞아?
Let it go, let it go. Can't hold it back anymore. Let it go, let it go.
아하, 맞아.
버스 정류.
아, 나도 하고 싶어.
좀 시켜줘라, 규리야. 아우, 진짜. 아니, 그 만드는 걸 부탁이
여기 규빈이는 펭귄이야.
근데 너 혼자 왜 안 만들어?
김규빈이 할머니는 안 들고 온 거잖아.
아, 할머니 가서 같이 하면 되지.
야.
어떻게 할 거야, 규리야?
안 할 거야.
어? 뭘.
안 간대.
간다 그랬다며.
안 할 거야?
할 거야.
안 돼.
아, 근데 지금 이모부 놓쳐버리면
돌아서 오려고 저쪽에 차 세우려고.
아니야. 싫어.
벌써 도착, 적금리.
나나나.
갑자기 적금리 도착, 규빈이 없어짐.
뭐라고?
<laughs>
엉덩이.
저 하얀 색깔 BMW 옆으로. 어? 이렇게 가면 우리가 BMW 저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고. 네. 우리가 일로 들어가면 돼. 올라가면 돼.
여기로 안 가는데 할머니랑 갈 때 이렇게 가는
아, 그렇게 가자. 올라가. 미끄러질 것 같은데? 팔도 짧아서.
와, 머리 맞았어.
맞았어?
정말 맞았어?
쭉쭉 가, 빨리 늦었어.
아이씨.
가, 앞으로.
귤이야. 할머니!
어디 있어?
제 할머니 집 보이잖아.
저 할머니예요?
어. 아, 여기 원래 비료포대를 타고 딱 내려가야 돼.
여기 내려가다 죽는다.
여기를 비료포대를 타고 딱 내려가야 돼.
아, 하지 말라고. 여기 내리막길이라고.
여기를 딱 비료포대 타고 딱 내려가야 돼.